이번 시간에는 닷넷 그리고 닷넷 파이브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닷넷은 무료입니다. 지금 무료이고요. cross platform을 지원해 주고요. 그리고 open source입니다. 어, GitHub의 open source로 닷넷 소스가 모든 닷넷 소스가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필요한 기능들을 다 제공해 주는 게 닷넷입니다. 그래서 어, 닷넷에 대한 정보는 이제 단어 그대로 닷 닷넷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자, 이런 이제 닷넷 같은 경우는 닷넷의 생태계는 모든 영역을 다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스크탑이라든가 일반적 전통적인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 웹 애플리케이션, 클라우드 애플리케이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gaming, IoT, 에이아이까지 닷넷이라는 이름의 기술을 사용해서 다 모든 영역에 개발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제 닷넷은 현재 크게 닷넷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닷넷 프레임워크하고 오랜 기간 처음에 닷넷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져 있던 어, 첫 번째 버전인 닷넷 프레임워크하고 닷넷 코어가 같이 존재하고 있는 형태고요. 이게 어, 통합이 돼서 앞으로는 어떻게 된다? 닷넷 파이브라는 이름으로 제공이 됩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닷넷의 모든 영역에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어떠한 그 클래스 라이브러리, 어떤 공통 라이브러리 만들 때는 닷넷 스탠다드라는 이름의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강의 여기저기서 거의 공통적인 기능들은 어, 지난 몇 년 동안에는 다 닷넷 스탠다드를 사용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 닷넷 스탠다드는 기존의 닷넷 파이브 이름이 붙여, 이제 붙여지기 전에 닷넷 프레임워크라든가 닷넷 코어 또는 자마린 이런 단어에서 공통적으로 닷넷 스탠다드 프로젝트를 참조해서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닷넷 파이브라는 이름으로 통합이 됩니다. 닷넷에 그냥 닷넷 파이브, 뭐 닷넷 식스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닷넷 파이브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닷넷으로 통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스크탑부터 에이아이까지 다 닷넷을 통해서 닷넷 파이브라는 이름의 기능을 통해서 어 이제 개발을 하고 이제 공통적으로 하나의 one source로, 어떻게 보면 공통 라이브러리는 one source로 여러 가지 영역에서 같이 사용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발 도구로는 전통적으로 윈도우즈 환경에서는 Visual Studio, 맥 환경에서는 Visual Studio for Mac, 그 다음에 전체 cross platform 환경에서는 Visual Studio Code 또는 기타 command line interface 씨엘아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닷넷 관련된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고요. 기타 뭐 third party 업체에서 제공해주는 도구를 사용을 해 주셔도 됩니다. 현재 슬라이드에서는 닷넷 프레임워크란 단어와 닷넷 코어란 단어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즉 어, 닷넷의 현재는 닷넷 프레임워크 기반의 어, 윈도우즈 애플리케이션, 닷넷 코어 기반의 cross platform 애플리케이션인데요. 닷넷 파이브는 이 두 개가 이제 이 두 개 단어가 통합이 돼서 닷넷 파이브란 이름으로 전체 open source이자 cross platform을 제공해주는 하나의 완성된 framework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일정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닷넷의 일정은 현재 시점에서는 닷넷 코어 삼 점 영이 이제 준비 중인 상태이고요. 그래서 현재 이천십구 년 유월 시점에서는 닷넷 코어 삼 점 영 preview 버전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알씨 버전을 바탕으로 닷넷 코어 삼 점 영은 구월 달에, 이천십구 년 구월 달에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어, 십일월 달에 엘티에스 버전, Long-Term Support 버전으로 닷넷 코어 삼 점 일 버전으로 오랜 기간, 어, 일단 이제 유지 보수가 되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닷넷 이천이십 년에 드디어 이제 닷넷 오 점 영, 닷넷 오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 시점으로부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정책이 어, 이제 해마다 버전을 up하는 형태대로, 어, 이제 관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뭐 닷넷 오 점 영, 닷넷 육 점 영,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이 년에 칠 점 영, 그 다음에 팔 점 영 이렇게 업데이트가 돼 나갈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닷넷 프레임워크가 나온, 나오고 나서 이십 년이, 어떻게 보면 닷넷 프레임워크 나오고 나서 이십 년이 되는 시점에서 어, 이제 전체 닷넷 프레임워크와 닷넷 코어를 통합한 닷넷 파이브, 그러니까 그냥 닷넷 프레임워크라든가 닷넷 코어, 닷넷 프레임워크란 단어를 쓰지 않고요. 그냥 닷넷 오 점 영, 닷넷 육 점 영 이렇게 통합되는 게 거의, 어, 닷넷이라는 게 나온 거, C샵이라는 게 나온 게 나오고 나서 한 거의 이십 년 만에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통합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해 짝수 버전, 이제 매해마다 짝수 버전에서는 엘티에스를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매해마다 업데이트 버전을 제공해주고요. 그 다음에 매해마다 이제 그 짝수 버전에서는 엘티에스 버전으로 이제 오랜 기간, 어, 유지 보수, 해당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유지 보수를 해줍니다. 자, 닷넷 오 점 영에 대해서 내년에, 현재 시점에서는 내년에 닷넷 오 점 영이 나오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이제 미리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저도 이제 강의에서, 강의라든가 개발 환경에서, 어, 닷넷 파이브에서도 그대로 쓸 수 있는 환경으로 가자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 어, 대부분의 코드를 닷넷 파이브 기반에서 그대로 쓰고 싶다면 현재 시점에서도 윈도우즈 애플리케이션, 윈도우즈 폼이라든가 더블유피에프에서 개발할 때, 에이에스피 닷넷에서 개발할 때, 클라우드 개발할 때 등등등 개발할 때 공통적인 기능들은 닷넷 스탠다드를 사용해서 디엘엘 파일을 만들어서 공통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 그 닷넷 파이브라는 거는 미래의 시점이지만 현재 시점의 코드를 그대로 미래 시점에서도 그대로 사용을 해주고 싶다. 내가 만든 코드를 모든 영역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고자 한다 했을 때는 각각의 영역에 필요한 부분은 해당 기능을 써야 되겠지만 공통적인 기능, 공통적인 라이브러리는 현재 시점에서도 닷넷 스탠다드 기술을 사용해서 닷넷 스탠다드 이 점 영 기술을 사용해서 개발하게 되면, 어, 그거는, 어, 모든 영역에서 공통적으로 사용을.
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만들어 놓으면 공통적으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닷넷을 사용하다면 NuGet 패키지, NuGet을 사용합니다. NuGet 같은 경우는 하나의 완성된 라이브러리라는 거죠. 그 NuGet 같은 경우는 닷넷 스탠다드 기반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어느 영역, 모든 영역에서 데스크탑, 웹, 에이아이 영역에서 다 공통적으로 사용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현재 시점에서 미래를 준비한다면 어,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권장하는 기능은 여러분들이 만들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어, 이제 특정 공통 부분은 뭐를 사용하자? 닷넷 스탠다드를 사용해서 공통 기능은 따로 닷넷 스탠다드 클래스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공통 코드를 관리를 해 주시면 추후 미래의 닷넷 오 버전, 닷넷 육 버전에서도 그대로 해당 기능을 사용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있다라는 장점을 가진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어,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닷넷은 현재 어, 닷넷 프레임워크하고 닷넷 코어 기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내년에 이천이십 년에는 닷넷 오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큰 닷넷으로 어, 이제 통합해서 사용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준비하고자 한다는 것은 뭐, 뭐 새로운 기술을 배운다기보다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만들어왔던 기능 중에서 어, 공통적인 기능은 닷넷 스탠다드를 사용해서 어, 프레임워크를 자, 닷넷 스탠다드 프로젝트 클래스 라이브러리 프로젝트 만들어서 공통 라이브러리를 모아서 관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닷넷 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닷넷 오와 닷넷에 대한 일정을 여러분들한테 어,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현재 화면에 있는 슬라이드 내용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어떻게 보면 어, 내년에 이천이십 년에 어, 닷넷 오 버전이 완성되면서 모든 영역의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닷넷 기술, C샵 기술, 그 다음에 Visual Studio 같은 도구 기술이 사용이 돼서 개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시점에서 미래를 준비하고자 한다면 공통적인 라이브러리는 닷넷 스탠다드 프로젝트를 사용하자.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현재 시점에서의 준비하는 거고요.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닷넷이 닷넷 코어 삼 점 영도 나올 거고요. 닷넷 코어 삼 점 영이 나오고 나서 닷넷 오로 통합이 될 거라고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닷넷 오에 대한 소개를 이번 시간에 해드렸습니다.